2025년 8월 7일 하나님 주신 메시지입니다. 로마서 2장 5절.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오늘 기도 가운데 저는 어떤 한 사람을 보았는데 그는 특별한 능력을 얻고자 소림사를 찾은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날들을 무공을 수련하였는데 그는 박치기 고수가 되기 위해 매일 박치기 연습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랜 세월이 흐르자 그는 전 세계에서 가장 단단한 머리를 가진 고수가 되었고 그 누구도 박치기로 그를 이길 자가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예수님이 찾아오시고 많은 사람들이 공중으로 들어 올려지는 것을 보고 자신도 자신의 무공으로 하늘로 날아오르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그도 도를 많이 수련했는지 하늘로 날아올랐는데 하늘 꼭대기에서 버림을 받고 땅으로 떨어져 버렸습니다. 그런데 그는 자신의 머리가 세상에서 가장 단단하기에 떨어져도 죽지 않을 것이라 여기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늘 꼭대기에서 떨어져 머리가 깨져 죽었고 아무리 세계 최고 단단한 머리를 가졌다 해도 살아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장면을 보여주시며 이처럼 소림사에 들어가 단단한 머리를 얻고자 수련한 사람처럼 하나님이 아닌 자신 스스로 준비된 자는 그가 아무리 그 어떤 무공을 수련했어도 그 머리가 깨져 죽듯이 마지막 날에 자신이 얼마나 미련하게 준비되었는지 드러날 뜻을 주심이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다른 장면을 보여주셨는데 저는 버려진 새끼 멧돼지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어떤 한 사람이 그 새끼 멧돼지가 불쌍해서 집에 데려와 키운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멧돼지가 크더니 그렇게 자신을 데려와 키워준 사람을 알아보지 못하고는 먹이를 주려고 오면 들이받아 그 주인이 안타까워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 멧돼지가 왜 이러나 하고 보았더니 그 머리에 종양이 자라고 있었는데 그 종양으로 인하여 주인도 구분하지 못하고 그저 아무나 보면 들이박는 멧돼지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멧돼지 머릿속에 종양이 자라고 있음을 그 누구도 알지 못했고 멧돼지 자신도 알지 못했습니다. 결국 그렇게 평생을 은혜를 모르고 아무나 보면 들이박다가 종양이 커져 암으로 죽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은 계속 이러한 장면만 보여주시며 어떤 이는 이 멧돼지와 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알지 못하고 들이박는 어리석은 자도 있음을 알려주심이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저는 미녀와 야수를 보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본 야수는 이 멧돼지와 같아 그 성격이 몹시 포악했고 미녀에게도 함부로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러함에 미녀는 집에 갔다가 꼭 돌아오겠다 하고 집으로 도망친 후에 다시 돌아오지 않았고 야수 또한 왕자로 변화받지 못하고 끝까지 야수로 살다가 죽음을 맞이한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은 계속 이러한 장면만 보여주시며 왕자로 변화받지 못할 야수와 같이 예수님의 신부로 변화받지 못하고 버림받을 자들도 있음을 알려주심이셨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2절 나팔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당신은 하나님의 은혜로 순종하며 거룩함과 성결함으로 변화받을 사람인지요? 아니면 무공을 수련하듯 멧돼지와 같이 야수와 같이 자기 뜻대로 준비하여 변화받지 못할 사람인지요? 그리고 다시 다른 장면을 보여주셨는데 저는 드론 낚시를 하는 사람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많은 물고기를 하늘로 끌어올렸는데, 그런데 그렇게 드론 낚시를 하다가 얼마나 큰 물고기가 잡혔는지 그 물고기가 드론을 끌고 바닷속으로 끌고 들어가더니 드론과 낚싯줄이 엉켜 죽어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장면을 보여주시며 하나님 주신 뜻으로 공중 들림 받는 사람도 있지만 어떤 이는 오히려 바닷속으로 드론을 끌고 들어가 죽듯이 자기 고집으로 스스로 멸망당할 자들도 있음을 알려주심이셨습니다. 마태복음 13장 47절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과 같으니 하나님께서 당신을 붙잡고자 뜻을 주시며 그물을 치셨는데 혹 당신이 붙잡힌 물고기가 아니라 그물을 끌고 들어간 고집 센 물고기와 같으면 아닌지요. 그리고 다시 다른 장면을 보여주셨는데 저는 어떤 귀한 명화 그림 한 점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그림이 너무도 귀한 것이기에 그림을 소유한 자가 혹 잃어버릴 것 같아 자신 집의 가장 깊은 지하실 한쪽에 숨겨둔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내가 보니 그 그림을 숨겨두고 얼마나 오래되었는지 점점 곰팡이가 그 그림을 장악하더니 그림이 분해되었고 심지어 나중에는 그 그림이 곰팡이로 딱딱하게 굳어 완전히 다른 그림으로 바뀌어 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장면을 보여주시며 또 어떤 이는 하나님의 귀한 뜻을 분명 받았음에도 지하실 창고에 보관하듯이 스스로 숨겨버렸고 곰팡이로 완전히 변하여 다른 그림이 되어버렸듯이 스스로 변질되어 버린 사람도 있음을 알려주심이셨습니다. 고린도 후서 13장 5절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당신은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으로 구원을 얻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마음에 품으며 기다리는 사람인지요? 아니면 변질되어 버린 그림과 같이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지도 않고 잃어버린 모습은 아닌지요? 당신 마음 깊은 곳에 다시 오실 예수님이 없다면 그는 이처럼 지하실 깊은 곳 곰팡이로 변질된 귀한 그림과 같이 심판받을 사람으로 드러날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다른 장면을 보여주셨는데 저는 술만 먹으면 아내를 폭행하는 한 남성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술이 깨면 자신이 왜 아내를 폭행했는지 미안해하며 다시는 내가 술을 먹지 않겠다 하였습니다. 그러나 말뿐 또 술자리가 있으면 거절하지 못하고 술을 먹고 그렇게 술을 먹고 들어온 날에는 또 아내를 폭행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술이 깨면 아내에게 미안해하며 다시는 자신이 술을 마시지 않겠다 약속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내가 나중을 보니 그 약속은 거짓이었고 남성은 매일 술을 마시고 매일 아내를 폭행했습니다. 그러자 그 아내가 생각하기를 남편이 약속을 지키지 않는 자이며 사랑을 잃어버린 자라 하고는 영원히 도망쳐 버렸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4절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진정 당신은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진정 당신은 예수님을 품고 기다리고 계십니까? 아니면 술을 마시고 아내를 폭행하듯이 세상에 치우쳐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자의 모습은 아닌지요? 당신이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지 않는 모습이라면 매일 술을 마시고 폭행하는 자의 모습과 같을 것이요. 그 마음을 보고 도망친 아내와 같이 하나님께서도 당신과 함께하지 아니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때가 가까움을 알고 깨어 있기를 바라며 변화받지 못하고 버림받는 어리석은 자가 아니기를 바랍니다. 이처럼 매일 놀라운 비유를 주시고 우리가 자기 멋대로 살며 변질되지 않기를 바라시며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고 변화받아 공중들림 받기를 바라시며 뜻을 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